오늘은 집에서 단호박 콘 샐러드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. 먼저 단호박을 준비한 후 깨끗이 씻은 후 뚜껑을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단호박을 안에 있는 모든 씨를 빼내어 줍니다. 수저로 뺐습니다. 수저로 박박 긁어서 빼면 아주 잘 빠집니다. 그 다음은 콘 샐러드를 넣어 보겠습니다. 준비한 콘 샐러드를 단호박에 넣어줍니다. 반 정도 채워준 후 콘 샐러 모짜렐라 치즈를 부어줍니다. 백 그램짜리 한 봉지가 다 들어가네요. 치즈를 다 채운 후 뚜껑을 덮어줍니다. 뚜껑을 덮은 호박을 찜기에 넣고 십오 분간 쪄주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린 후 이렇게 사 등분해서 자릅니다. 다음 준비물은 콘슬로와 모짜렐라 치즈입니다. 콘슬로를 호박에 조금씩 얹어 주십니다. 그 다음 모짜렐라 치즈를 덮어줍니다. 네 쪽에 모두 준비하여 찔 준비를 합니다. 이렇게 준비하여 약 십 분간 쪄주겠습니다. 치즈가 아주 맛있게 잘 녹았습니다.
맛있는 잡곡밥을 완성하였습니다. 밥을 잘 저어주세요.